훌륭한 성과를 얻은 것에 대해서 일단 대한체육회 그리고 우리 문체부 유인촌 장관에게도 축하도 드리고 또 노고도 치하를 드립니다. 그런데 좀 안타깝게도 올림픽의 성공적인 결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선수단들에게서 좀 불미스러운 그리고 여러 불만사항들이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대한체육회를 비롯해서 한국의 체육계가 여전히 19세기적인 관행에 그리고 20세기적인 정부와 그리고 여러 정관들, 선수들만 21세기에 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좀 여쭤보겠는데요. 지금 배드민턴 협회 문제가 가장 도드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문체부, 대한체육회 중심으로 조사 진행하고 있다 들었는데 장관님, 지금 어떤 부분 주로 들여다보고 있습니까?
네네. 뭐 거기 지금 이번에 하여간 문제가 됐던 그 선수와 지도자와의 관계나 또는 그 대표 선수 선발 문제라든지 또는 그 협회 내의 예산 집행 문제 뭐 이런 걸 전체적으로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언제쯤 조사가 마무리될까요?
뭐 하여간 9월 예정은 9월 안에 끝내는 걸로 돼 있습니다만, 예, 가능하면 끝나는 대로 바로 거기에 대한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할 생각입니다.
9월 안에? 네. 네, 그 결과에 대한 공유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배드민턴 협회 이번에 안세영 선수의 여러 그 말 과정에서 좀 드러났는데 대한체육협회 이기흥 회장님에게 좀 여쭤볼게요. 그 배드민턴 협회 임원 총 8명 전원이 항공료를 협회 운영비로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협회에서 준 자료입니다. 다른 종목도 이렇게 그 임원들의 항공료를 전원 이런 항공료를 협회의 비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연맹마다 좀 틀립니다.
네.
그 재정 상황에 따라서.
연맹마다 틀린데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다른 종목을 좀 비교했을 때 전 종목 금메달 딴 양궁협회 같은 경우는 임원 총 12명 중 10명이 개인의 사비로 항공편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사격연맹 같은 경우는 회장이 나머지 임원 3명의 항공편을 사비로 마련했다고 합니다. 좀 형평성에 있어서 그리고 선수들에게 돌아가야 할 어떤 부분의 편의 과정이 해쳐졌다 볼 수 있는데 왜냐하면 선수들은 비행기 이코노미 좌석을 이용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정작 임원들은 비즈니스 좌석을 사용했던 전의 경력도 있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한체육회는 일종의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이라던가 최소한의 권고사항이 없었던 겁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그 실무 사무처장들을 모아서 이번 문제 제기됐던 그런 좌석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동일하게 정비를 할 계획입니다.
지금 정비한다는 말씀이십니까? 네, 지금까지는 없었다는 말씀으로 들리고,
연맹에 이제 맡겨놨던 겁니다. 각 연맹에서.
근데 지금 협회장께서 그렇게 남의 일처럼 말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듯해 좀 안타깝고요. 또 여쭤보고 싶은 거는 태권도 협회와 배드민턴 협회만 유독 기부금이 단 한 푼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은 어떻게 보면 될까요? 네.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저도 많은 사람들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회장님들 재정 능력 때문에 이제 그런데 이건 어떻게 제가 강제할 수가 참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회장이 꼭 그 개인 사재를 출연하지 않더라도 기부금을 모을 수 있는 건 여러 능력들도 있을 거라 보는데 배드민턴 협회는 기부금 모금의 노력의 흔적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쉬운 거죠. 좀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지금 PPT 띄워놨는데요. 올림픽 국가대표 선발 과정에 심사위원 점수란 부분도 있지만 여기 보면 16조에 그 국가대표 인권과 권익을 보호할 수 있는 고충 처리 절차 마련이라는 부분이 중요한 선발 및 운영 규정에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 안세영 선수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불만을 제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대표 인권과 권익을 보호할 수 있는 고충 처리 절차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누가 보더라도 상식적 수준에서 국가대표 인권과 권익이 존중되지 않았던 게 문제인 거죠. 심지어 빨래 문화, 저희 방에서 한번 그 기사를 낸 적도 있었는데 여전히 이젠 없어졌다고 하지만 이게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 후배가, 그래서 안세영 선수가 7년 내내 막내였기 때문에 빨래를 도맡아 했다, 이런 문제들. 네, 그런 부분에 대한 개선은 자구책도 필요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체육국장님 나와 계시죠? 네, 좀 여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들에 대해서 벌써 기사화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얼마나 좀 조사가 진행 중입니까?
배드민턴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제 조사가 지금 2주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능하면 9월 6일까지 현지 조사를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 결과를 발표할 생각입니다.
9월 6일까지요? 네. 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샐러리 캡에 대한 연봉 총액 상한선 문제도 나와 있는데 배드민턴 외에도 이런 종목이 있습니까?
저희가 아시안 게임 종목 한 45개 정도를 조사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배드민턴 이외에 그런 사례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21세기 선수들에 대해서 너무 과거의 형태가 아닌가라고 여쭤본 것 중에 한편으로는 지금 세계 13위 랭킹인 그 인도 선수가 97억 원 벌어들였어요. 근데 그에 비해서 이제 지금 무조건적으로 국가에 헌신하라고만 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지금 세계 1위 안세영 선수에게 문체부 차원에서 적절한 지침이나 기준 마련하고 있습니까?
저희가 감사가 끝나고 나면 제도 개선 사항으로서 그 내용 등을 권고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제도들이 실효성 있게 배드민턴 협회든 다른 협회든 통용될 수 있도록 제도를 마련할 생각입니다.
지금 그 외에 혹시 시대에 뒤떨어지는 그 교체하거나 바꿔야 될 지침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 혹시 포함된 게 있습니까? 지금?
지금 안세영 선수가 제기했던 뭐 스폰서 문제나 아니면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가대표 선발할 때 정성평가가 들어가는 문제 같은 경우도 있고 그 밖에 저희가 다른 선수들에 대해서도 좀 심도 있게 면담을 통해서 좀 더 개선할 방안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